안녕하십니까. 전라북도 김종원입니다. MEDICAL 전라북도 의료관광하려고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 서울 강남에서 전주까지 두 시간 삼십 분, 아주 가깝습니다. 애인하고 팝콘 먹고 영화 한 프로 보는 시간이면 충분합니다. 불안해하지 마십시오. 전라북도의 전주에 김일성 시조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군산에 핵무기가 탑재 가능한 스텔스기가 있습니다. 남북관계 불안합니까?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전라북도 안전지대. 공장 하나 변변찮은 거 없습니다. 하지만 그래서 마지막 남은 대한민국 청정지역이 되었습니다. 아름다운 자연환경, 그리고 편안한 먹거, 먹거리, 볼거리 먹거리 겁나게 많습니다. 그리고 도와주십시오. 믿어주십시오. 전라북도 여섯 개 의료기관이 모였습니다. 전북대, 원광대, 군산의료원, 저, 그리고 또 같은 병원하고 같이 모였습니다. 보십시오. 샤라포와 라이프그라운드 덕분에 예산 받았습니다. 육억 오천. 지자체 육억 오천. 지자체 돈 없습니다. 하지만 저희 팸투어, 다국어 홈페이지, 외, 외국인 전용 병동, 그리고 전담 코디 예산 투입합니다. 지켜봐 주시죠. 전라북도입니다. 감사합니다.